몇십 년 가시다가는 거짓말쟁이가 됩니다.
음,
일반 소비자는 모릅니다.
다 보이지.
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분도 <laughs> 지금 모르지 않습니다. 똑같습니다. 하여튼 어, 그런 이제 기본 원리들을 아시고 내가 리더가 되려고 하면은 이 생리적 특성 어떻게 해서 그렇다 이런 걸 명확히 꿰뚫고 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십 몇 년 됐다, 삼십 몇 년 됐다 하시는 분들 뭐 굳이 따져갖고 싸움하실 필요는 없고 내 거는 이렇다, 내 거를 어, 그런 물건들을 만들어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약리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아까 잔뿌리가 많이 나고 중산간지에서 재배한 것일수록 좋다 했지 않습니까? 예, 그 정도고, 그 다음에 이제 생육 기간을 따져봤을 때는 사 년에서 육 년근 요 정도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물론 일, 이 년은 사포닌 함량이 확 떨어지지만 사 년째에서 육 년 사이는 약리성이 확 올라갑니다. 가장 이제 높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아까 질문 중에 청도라지, 백도라지 하셨죠. 어떤 분들은 백도라지가 효과 있다 하시는데 실제 분석해 보면 아까 말씀, 제가 말씀드린 이것이 더 영향을 많이 미치지 백도라지가 않다, 그렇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. 단지 추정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청도라지가 빨리 자랍니다. 잘 자랍니다. 백도라지가 천천히 자랍니다. 그 차이에 의해서 잔뿌리의 개수, 그 다음에 경도, 경도는 딱딱한 정도입니다. 그런 것의 차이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